한자.
Yes. 체크인 할게요. 어, 쇼파 폭신폭신하네. 내 침대를 이쪽에 놓고 둘이 식탁을 저쪽에 두면.
아! 아, 이제 살겠네.
아, 뭐예요? 좀 저리 가요. 내 자리요. 저리 가요.
아, 뭐야, 내 집이샤.
뭐요? 나도 편한 옷 좀 줘요.
집 가서 갈아입고 와요.
지하철 끊겼샴.
아, 뭐래. 전기가 끊겼겠지. 가서 갈아입고 와요.
아, 잠깐만. 곳에 또 커플 색깔 이거. 아, 오자마자 바로 커플 색깔.
아,
<laughs>
뭐래. 이거는 베이지고 이건 뭐예요.
이빨이 베이지네 지금. 맞네, 베이지.
아, 하얀 편이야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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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옆집 나랑 놀 때는 그 누대기 옷 그 잡채 밥이면서 아까 변이랑 놀 때는 와 요실 그 아니 여신 그 잡채던데. 아,
아, 뭔 또 누대기예요. 그리고 변 아니고 변호사거든요.
아, 또 한 번 놀았다고 또 감싸는 거 봐. 어?
완전히 또 질투하네, 아예. 나중에 자기소개 취미란에 질투 이렇게 했어요. 나는 취미가 질투예요, 이렇게.
아, 나 질투하는 거 아닌데. 그 아까 그 변 오라 그래가지고 셋이서 변 싸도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.
아, 뭐래, 세수 변을 왜 써? 안 마려워. <laughs>